협동조합택시, 제가 협동조합택시, 뭐 우리 하기정TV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법인택시 하시면서 협동조합으로 넘어가신 분들도 아마 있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근데 저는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반대를 얘기를 했었고요. 인천 같은 경우도 지금 협동조합 택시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3,300이래요. 3,300. 근데 제가 이 문제가 있어요. 뭐가 문제냐면 오늘 뭐 뉴스 기사에서도 보셨을 거예요. 대구에서 협동조합 택시를 하는데, 그러니까 협동조합이라는 건 사실 어떤 법인 성격의 그 회사, 그러니까 법인 택시가 아니라 법인 그 회사를 얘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뭐 그 협동조합 택시가 만약에 그 안에 50대가 있다. 그럼 50대가 나가서 일을 하잖아요. 그럼 이제 수익금이 들어올 거 아니야. 뭐 카드를 찍고 막 들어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협동조합 택시로 된 그 법인 명의의 통장으로 받아야 되겠죠. 맞잖아요? 아, 근데 <laughs> 대구에 있는 협동조합 택시는 그 협동조합 그 이사장, 조합 대표가 지 개인 계좌로 받은 거야. <laughs> 그래서 대구 동구청에서 시정명령을 내렸대요. 야, 너 그러다 횡령하려고 그러지. 왜 네 계좌로 받아? 야, 그거를 협동조합 명의로 된 계좌로 받아서 한 달 있다가 뭐 배당을 주든 뭘 하든 거기서 수익과 지출을 잡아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시정명령을 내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꼼수를 핀다는 거야. 이 협동조합들이. 그러니까 정신을 못 차린 거지. 그리고 인천 같은 경우는 뭐가 문제냐. 기존의 법인 택시 회사를 운영했던 사장이, 야, 이건 회사 문 닫고 이거 협동조합을 한 거야. 그대로 거기 있는 회사의 인원들 있잖아. 원래 일했던 사람들 거기 자기가 뽑은 거야. A급 기사들만. 사고 안 내는 기사들을 뽑은 거야, 자기가. 너 협동조합 택시 할래? 아, 너 사고 많이 안 내더라. 그리고 뭐 사납금도 안 밀린 것 같고, 아, 너 한번 해봐. 아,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법인 택시 회사를 운영했던 사장이, 대표가 개떡같이 경영을 해놓고 어렵다고 하고 사고 많이 난다고 하고 그리고 나서 갈아치는 거예요. 갈아치면 뭐가 돼 있냐? 예, 보험료가 엄청 싸지죠. 예, 초기 보험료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걸 노린 거겠지. 근데 추후에 저는요, 일반 법인 택시 회사들도 사고가 많잖아요, 사실. 아, 협동조합 한다고 사고 안 나요? 사고 나면 또 보험할증 올라가고, 또 차 폐차하면 새로 뽑아야 되고, 그렇지 않아요?
과연 껍데기만 바꿔서 이름만 바꿔서 이건 법인택시 이건 협동조합택시 이것만 딱 바꿨다? 과연 그게 경영이 잘 될까요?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요, 모르겠어요. 일부의 법인택시에서 협동조합으로 바꿔서 잘 되는 경우도 뭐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있으면 사실 더 좋고요. 예, 더 좋고요. 왜냐면 순기능이 있으니까 좋다고 봅니다. 근데 저는요, 대다수의 힘든 법인 택시들이 지금 협동조합 택시로 전환을 해서 거기서 일했던 분들한테 2천, 3천, 4천을 받고 협동조합 택시를 한다? 잘 될까요? 나중에 경영이 또 악화가 되고 적자가 나고 그럼 갈 데도 없잖아. 더 이상 내려갈 데도 없잖아. 그럼 어떻게 되겠어? 어우, 나는 못해. 난 파산. 돈 줄 게 없어요. 여러분 안녕. 야, 그럼 내 출자금 줘. 나 3,300만 원 들어갔잖아. 그럼 사장이 뭐라 그래요? 아, 여기 회사야. 여기 배당 주는 회사야. 적자야, 적자. 배당 줄 게 없어. 너가 투자한 돈? 야, 차 뽑고 뭐하고 보험료 내고 뭐하고 직원 월급들 주고 뭐 했어? 없어. 그 돈 받고 싶으면 다른 놈 물어와. 다른 놈 물어와. 야, 조금 더 올랐다, 야. 너 할 때는 3,300이었는데 이번에 4,000이야. 한 놈 데리고 와. 그럼 그 4천만 원 받으면 너 3,300만 원 줄게. 이럴 수 있다는 겁니다. 법인 택시의 마지막 저는 꼼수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혹시나 우리 하기정 TV를 보시는 분들 중에 지금 법인 택시를 하는데 협동조합 택시를 생각을 하고 있다, 염두에 두고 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협동조합 택시요? 말이야, 아, 우리 개인 택시처럼 할 수 있어요. 개인 택시 아니에요. 맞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어떤 법의 보호를 받고 있는 또한 법인 택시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중간에 낀 거야. 불법과 합법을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교묘하게 그걸 이용하는 거죠. 그 전에 개떡같이 운영했던 법인택시 회사를 협동조합 택시로 변신한들 살아남겠습니까? 예? 그럴 거라고 봐요? 피눈물 흘리지 마세요. 나중에. 예? 3,300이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1년, 2년 지났어. 나중에 출자금도 못 받아. 배당금도 많이 못 받아. 내가 오히려 그 전에 있을 때 법인택시 할 때보다도 더 벌이가 안 돼.
그러면 뭐가 있어요? 마음에 상처받잖아요. 스트레스 받.
택시 대폐차를 원하는 자, 택시 독립으로 오라. 택시만 독립시켜 오직 택시만이 거래되는 개인 택시 전문 플랫폼. 최고가 경쟁 입찰로 대폐차의 신세계가 열린다. 지금 플레이스토어에서 택시 독립 앱을 다운로드하세요. 택시만 따로.
택시 독립.